기후위기 속 폭염 불평등 실태를 짚어보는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도심의 폭염 격차, 폭염의 무방비인 농어촌을 통해서 이제 폭염이 자연재난을 넘어 불평등한 사회재난이 되고 있는 현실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제는 정말 정밀한 기온 관측 등을 통한 맞춤형 폭염 안전망이 절실합니다. 김성국 기자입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충남에서 온열질환으로 숨진 사망자는 열여섯 명. 전국 지자체 중 가장 많은데 이들 가운데 절반이 논과 밭 등 야외 작업을 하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충남도는 폭염에 대응하기 위해 올해 오십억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했지만 정작 농어촌 주민들은 체감하지 못합니다. 일부 지자체는 단가가 비싸다는 이유로 냉각 조끼 등 실효성 있는 물품은 제외한 채 양산이나 여름 이불 등 논밭일에 활용하기 어려운 물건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아예 농어촌 주민에게 폭염 대응 물품을 한 차례도 지급하지 않은 지자체도 있었습니다.
농업인분들한테 따로 나가는 건 없고 저희가 폭염 예찰 활동이나 이런 거 나갈 때 얼음물 배부해드리는 건.
어촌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늘막 하나 없는 갯벌 주변에는 에어컨이 설치된 쉼터가 있었지만 오가는 게 불편해 정작 어민들은 이용하기 어렵습니다. 지역과 산업, 나이 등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물품 지원부터 폭염 예방 교육까지 더욱 정교한 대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온도 차이라던가 거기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지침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반복적이고 쉬운 언어로서 그들한테 다가가는 교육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책을 세우기에 앞서 정밀한 관측부터 이뤄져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지난해 여름 대전 안에서도 서구와 대덕구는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일 경우에 해당하는 폭염 일수가 십 일 이상 차이 났습니다. 최근 일주일 기준으로도 대전 서구가 대덕구보다 평균 최고 기온이 일 점 사 도 높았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는지 관측소를 찾아가 확인해봤습니다. 서구 관측소는 건물 옥상에 설치돼 있어 햇빛을 가릴 나무나 건물이 없어 기온이 그대로 감지됩니다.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대덕구 관측소로 이동했습니다. 이곳 대덕구 관측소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장비 주변에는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어 도심보다 기온이 낮게 측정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관측 장비의 위치와 주변 환경이 모두 제각각이라 기온차가 발생하고 이로 인해 관측값의 대표성이 떨어집니다. 또 기상청 관측 장비를 제외하고 서울시는 관내 천백 곳에 복합 센서를 설치해 기온 등을 수집하고 있지만 대전과 세종, 충남은 칠십칠 개 남짓뿐입니다.
고정식 관측망으로는 모든 국지적 기상현상을 포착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관측 장비가 더 촘촘히 구성되어 운영된다면 위험기상을 보다 잘 감시하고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올여름 온열 질환자는 벌써 이천팔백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육 배가 늘어난 상황. 기후 위기가 일상이 된 지금 자연 재난을 넘어 불평등한 사회 재난이 되고 있는 폭염 피해가 취약 계층에 몰리지 않도록 정밀한 관측과 실효성 있는 대응책이 절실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성국입니다.